여기는 동대문구에 위치한 경희대학교의 한 동아리방. 이곳에는 유일무이한 배드민턴 중앙 동아리가 있다는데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경희대학교 배드민턴 중앙동아리 스트로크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가 중앙동아리 스트로크 동아리방 맞나요?
네. 미리 연락 주신 크로스 분들 맞으시죠?
아, 네, 맞습니다.
네, 일로 들어와 주세요.
모여서 진지한 얘기 중이신 것 같았는데 혹시 뭐 하고 계셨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저희가 스트로크 운영진이어서 2학기 일정도 짜야 되고 곧 신입교수 모집도 있어서 그거 관련해서 회의 중이었어요.
아, 그럼 신입 기수는 매 학기마다 모집하는 건가요?
네, 개강하기 한 달 전쯤에 모집글을 올리고 그리고 저희가 운동 동아리다 보니까 일주일 전쯤에 서류 합격하신 분들에 한해서 게임 면접을 진행하고 있어요.
아, 그럼 혹시 스트로크에 관심 있는 분들을 위해 카메라 보고 간단하게 동아리 소개와 홍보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경희대학교 서울캠퍼스 유일무이한 배드민턴 중앙동아리 대스트로크에서 2학기 신입부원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곧 스트로크 인스타 계정에 모집글 올라갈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근데 시간이 저 이제 슬슬 정기운동하러 가봐야겠는데요.
맞네. 다들 기다리겠다.
난타콕 2개, 세콕 4개. 아, 4개.
정기 운동을 위해 분주하게 셔틀콕, 네트 등을 챙기는 스트로크 운영진의 모습이다.
정기운동은 언제 언제 진행되나요?
저희가 매주 화요일이랑 일요일에 정기 운동하고 있고요. 학교 체육관인 네오관은 격주로 화요일마다 사용할 수 있어서 네오관 사용 못하는 화요일이랑 일요일은 외부 체육관 대관에서 운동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활동 인원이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정기운동은 다 참석하는 거예요?
저희 그 활동 참여는 본인들 자유에 맡기고 있습니다.
맞아요. 자유로운 것도 자유롭지만 다들 엄청 편한 분위기여서 엄청 친해요, 서로.
아, 저희가 그리고 또 위아래가 없어요.
그게 무슨 의미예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나이가 높은 형, 누나, 언니, 오빠들한테 그냥 누구야, 누구야 이래도 사람들이 성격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하하 웃고 넘겨서 이게 좀 더 저희를 끈끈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운동하면 금방 친해진다더니 역시나 스트로크는 서로 친밀해 보인다. 얘기하다 보니 어느새 네오 르네상스관 앞 매주 정기운동을 하러 가는 스트로크의 모습이 화기애애하다. 체육관 곳곳에 스트로크 부원들의 흔적이 가득하다.
본격적으로 운동하기에 앞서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는 건 필수.
그 정기운동 보통 한 몇 명 정도 참여하나요?
학기 중에는 30명 정도 참여하는데 지금 방학 중이라서 다 본가 가가지고 한 열 몇 명 정도 올 것 같아요.
방학이 되어 평소보다 참여 인원이 적다고 한다. 그래도 서로 짝을 이루어 열심히 배드민턴을 치는 모습이다. 운동 중간중간에 자율적으로 휴식도 가질 수 있다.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한 번만 가능하실까요?
아, 네네.
혹시 스트로크 동아리 장점 한 가지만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일단 너무 많은데요. 정말 다양한 학과와 다양한 나이대의 사람들이 동아리에 소속돼 있어가지고 가족 같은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본인이 생각하는 배드민턴 운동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왔다 갔다 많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 유산소 운동도 정말 많이 되고, 그다음에 경기를 하면서 친목도 쌓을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좋은 스포츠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혹시 스트로크 가입 계기 알려주실 수 있나요?
아, 제가 이번에 신입생이라서 어떤 동아리를 들어가면 좋을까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그 인스타그램을 보다가 스트로크의 그 인스타그램 게시물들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촬영하면서 보니까 스트로크 동아리 너무 들어가고 싶은데 혹시 기본기가 없어도 가입할 수 있나요?
오, 네, 완전 가능합니다. 저희가 다음 학기부터는 저희 동아리 자체에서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진짜 공을 맞추지도 못한다. 괜찮습니다. 들어오셔서 저희가 알려주는 대로 치기만 하시면 금방 실력이 쑥쑥 늘 겁니다. 그래서 초심자분들도 많이 지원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른 동아리와는 다른 스트로크만의 장점이 있다면?
저희가 회비를 한 번 내면 그 기수 한 학기 동안은 그냥 진짜 공짜로 돈을 또 추가로 안 내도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셔틀콕도 제공해드리고 체육관도 저희가 이제 모은 회비에서 알아서 해결하기 때문에 체육관 사용료도 따로 안 듭니다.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저희가 이제 장비가 없으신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운동하기 전에 운영진들한테 미리 말씀만 해주시면 저희가 라켓을 대여해드리고 있어요.
혹시 지금 입고 계신 옷도 스트로크 단체티인가요?
아, 네, 맞아요. 이거는 저희 이번 운영진들끼리 맞춘 바람막이고요. 뒤에 이렇게 적혀 있고 여기에는 저희 경희 사자랑 저희 로고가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또 안에 단체 티를 입고 있는데요. <laughs> 단체 티에도 여기에는 저희 경희 사자, 여기에는 스트로크 로고가 있고 뒤에 똑같이 이렇게 경희 배드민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옷이 되게 심플하고 간단해서 일상복으로도 충분히 입을 수 있습니다. 활용도 만점!
즉석에서 2대2 시합을 겨루는 스트로크. 아이스크림 내기가 걸려있어 더욱 진지하게 시합에 임하는 모습이다. 과연 승자는?
내기 어떻게 됐나요?
당연히 저희가 우리가 이겼어요.
근데 모두가 예상하셨다시피 당연하게도 저희가 이겼습니다.
너무 아깝게.
정기 운동이 끝나면 항상 단체 사진을 찍는다는 스트로크. 돈독하고 각별해 보인다. 이상으로 파이팅이 넘치는 중앙동아리 스트로크의 하루를 알아보았다.
그래서 2학기 신입부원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인스타 왜 표정을 잠깐만. 유일무이한 배드민턴 중앙동아리
저것도 단체 티인가? 근데 혹시 그 곰돌이 티도 단체 티인가요?
아니요. 저희 커플티.
자, 오늘 더운데도 다들 수고 많으셨고 진짜 운동 열심히 한다고. 자, 건배사 할게요. 자, 스트로크 하면 화이팅 해주세요. 스트로크! 화이팅!